리락쿠마입니다. 제가 오늘은 접시 소개를 할 건데요. 여기 지금 제 접시판이에요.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제가 만든 홈실리콘으로 만든 몰드예요. 이건 여기는 수저 막 그런 거고요. 이거는 제가 1부 때 만든 그릇이에요. 이거는 무슨 점토로 만들었는지 까먹었어요. 요게 제일 잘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건 첨점 그릇. 이건 모형 틀로 찍은 거고 그냥. 그리고 이건 모형 틀을 찍고 목공 작은 뚜껑으로 찍은 거고. 와인잔. 와인잔은 두 개가 있었는데 한 개를 줬고요. 이 네모들은 접시들 이렇게 다른 모양들이 많아요. 근데 다 종류들이 똑같은 거예요. 종류들이 뭐냐면은 이렇게 그냥 길쭉한 네모, 그냥 네모, 동그라미, 이건 꽃접시. 그리고 근데 꽃접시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이쪽에 모양도 있어가지고 이거는 다 시킨 게 아니라 산 거예요. 마트에서. 이거는 주전자. 이거는 뚜껑 붙어있는 냄비고요. 이거는 후라이팬. 후라이팬인데 이쪽이 채색이 안 돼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손잡이 있고 높은 냄비 있잖아요. 그거는 제가 썼고요. 이거는 그냥 집에 있는 그런 냄비. 이거는 회오리 접시 같은데 회오리 접시. 이거는 회오리 접시 안에 물풀을 넣고 말리고 뺐고요. 이건 집게 이렇게 소개해야 되는 건데 저거는 유리냉판이고 이거는 플라스틱 냉판입니다. 네, 이렇게 접시 소개는 끝났고요. 여기까지 리락쿠마였습니다. 안녕.